리디아고 선수 아닌가요? 박재영 선수 아닌가요? 고진영 선수 사진도 있네요.
프로 골프 선수와 주니어 골프 선수를 가르치고 있는 폴앤조 대장 조관장이라고 합니다.
투어 프로, 주니어, 아마추어 분들을 트레이닝하고 있는 폴앤조 골프 피트니스의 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둘, 셋, 그렇지. 둘, 후, 오, 리듬 좋아.
방금 전에 했던 저희가 medicine ball 스텝 슬램을 응용한 medicine ball 어드레스 슬램이에요. 아까는 저희가 스텝을 디뎠다면 이번에는 제자리 골프 어드레스에서 medicine ball을 잡아주시고 백스윙을 끝까지 가주시는 거예요. 백스윙 끝까지 가고, 이게 동작 하나예요. 둘 동작에 딛고 피면서 임팩트 나가고요. 셋 동작에 피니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medicine ball로 바닥에 강하게 내려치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집에 medicine ball이 없거나 또는 이제 장소에 제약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이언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지금 제 옆에 있는 KPGA 투어 프로 윤겸 프로와 함께 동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하나, 둘! 약간 템포가 빠르다. 자, 둘 끝나면 그때 딛고 출발할게. 하나, go! 하나, 둘! Good! 한 번 더. Go! 하나, 둘! 자, 다른 점은 말 그대로 일단 어드레스부터 차이가 있죠. 다음 두 번째, 자, 백스윙 갔다가 이제 스텝이 없어요. 그냥 제자리에서 백스윙이고, 스텝을 한 것보다도 백스윙이 자연스럽게 더 많이 꼬이게 되죠. 그래서 정확한 이 몸통 꼬임 만들어 주셔서 몸에 축 지켜지게 오른쪽에 체중 실리게 해주셔야 되고요. 다음 두 번째, 딛는 모션. 딛어보세요. 오케이.
Medicine ball 던질 때만큼 디뎌 주셔야 돼요. 굉장히 오버해서 디뎌 주셔야 되는데 이 딛는 힘을 통해서 피면서 팔로스루 빵! 오른발 잘 버텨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이게 버텼을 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버텨짐으로써 이 힘이 타고 올라가서 여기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정확하게 왼쪽 어깨가 내 뒤통수 라인에 잘 빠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피니시는 여기와 여기, 오른쪽 허리와 왼쪽 어깨가 대각으로 같이 돈다는 느낌. 그렇게 했을 때 피니시가 정확하게 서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주의사항. 백스윙 들어볼게요. 자, 백스윙 당연히 대각선, 일선, 일자선 잘 지켜주시고요. 자, 둘 디뎌볼게요. 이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요렇게 디디시는 분들 많아요. 안쪽 무릎이 모이고 이 다리는 쭉 펴지고 요런 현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자, 풀고 오른쪽 골반이 걸리게 돼요. 흔히 말해서 잠금 장치처럼 딱 걸리게 돼서 그 다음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보상 동작으로 배가 튀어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 유의하시면서 올라가고 디딜 때 정확하게 디뎌주면서 내 왼쪽 다리가 정면을 12시 기준으로 했을 때 11시 방향으로 디뎌준다는 느낌으로 디뎌주시고 나머지는 피면서 회전 자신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 사항들만 지켜주시면 비거리 여러분들도 최소 10m에서 많게는 30m까지 늘리실 수 있으니까 꼭 꾸준히 도전해보세요. 자, 이 운동을 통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비거리인데, 정확하게 지면 반력을 쓰고 그 힘을 이용해서 이제 이 공을 강하게 내리쳐야 돼요. 이제 스텝은 어디까지나 내가 이제 딛고 피는 힘, 그 다음에 턴하는 힘, 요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좀 오버하게끔 하는 거고요. 이걸 이제 스윙에 접목을 시키려면 골프와 제일 비슷한 상태인 골프 어드레스에서 하는 법을 이제 익히셔야 되는데, 아까 저희가 사이드 스텝 한 그 느낌을 제자리에서 만들어내셔야 돼요. 제자리에서 스텝 딛듯이, 딛듯이, 딛고 피면서. 이때 이 지면 반력, 내가 힘을 바닥에 정확하게 누른 만큼 정확하게 피면서 힘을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 딛는 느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자리에서 백스윙 할 때 heel up을 살짝 하셔도 돼요. 살짝. heel up한 걸 밟고 디디면서 동시에 이렇게 힘을 쓰시면 이 부분도 동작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그걸 이용해서 마지막에 이제 피니시까지 이제 한 번에 넘어가는 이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비거리가 최소 10m에서 최대 많게는 30m까지도 충분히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시니까 하다가 힘들다고 그만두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비거리 향상 무조건 따라하세요. 자, 잡고 어드레스 서시고요.
체중 너무 뒤로 나가지 않게. 가자. 하나, 디뎌주고 여기서 들이마시고 디디면서 하나, 둘,
충분히 잘 디뎌주셔야 돼요.
들이마시고 셋, 좋아. 들이마시고 빵, 셋,
딛지 못하면 공이 똑바로 안 나갑니다.
들이마시고 빵, 다섯, 들이마시고 여섯, 와, 하고 있다. 충분히 디뎌주고 일곱, 들이마시고 여덟,
자, 백스윙 몸통 충분히 꼬아주시고
아홉, 하고 있어.
디딜 때는 확실하게 딛고 빵!
열. 자, 마지막 4개. 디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볼. 또, 펴. 라스트. 오케이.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했던 이 운동, 저는 이제 한 세트만 보여드렸지만 반드시 한 세트당 횟수는 12개에서 15개, 3세트로 쉬는 시간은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꼭 해주시고요. 지금 저는 이 medicine ball을 이용했지만 medicine ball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 집에서 아이언으로, 제가 아까 스텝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아이언으로 꼭 해보시고요. 동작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한 동작을 해주셔야 부상이 줄어들고요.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고 싶으시면 오른쪽을 하셨으면 왼쪽도 반드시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추어 분들 중에 선수로 프로가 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프로를 못 받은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17년 동안.